협찬이 들어왔습니다. 돈 주고 하는 광고는 아니고 책을 한 권 받았습니다. 우리 이만 헤어져요라는 웹툰의 단행본이래요. 책 한 권 받고 영상을 만들자니 별로면 리뷰 안 하려고 했는데 내용이 괜찮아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는 나름 핫한 웹툰인 것 같습니다. 인스타 좀 한다는 지인한테 물어보니까 실제로 알더라고요. 저는 SNS와는 그렇게 친하지 않아서 잘 모르지만 실제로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서 많은 웹툰들이 연재되고 있죠. 이 작품은 작가가 이혼 변호사로서 겪은 에피소드들을 얘기하는 옴니버스물입니다. 이혼과 관련한 다양한 에피소드들이 수록되어 있죠. 책은 300페이지가 조금 넘습니다. 얇진 않지만 만화이다 보니 금세 다 읽더라고요. 목차를 보면 4장으로 묶여있긴 한데 단행본 발행을 위해 구성한 목차여서 큰 의미가 있지는 않았습니다. 작품 자체는 보시다시피 그림체가 이쁘거나 화려한 웹툰은 아닙니다. 사실 그림 보는 맛은 없어요. 내용 역시 재밌진 않습니다. 옴니버스물이라서 다음 에피소드가 궁금해지는 구성도 아니고요. 내용 자체가 무거우니 중간중간 생각에 잠기게 되는 경우가 많았고 쉽게 읽을 수 있는 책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특유의 무게감이 주는 감동이 있는 작품입니다. 책을 읽으면서 이야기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든 사회의 부조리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불륜은 물론이고 가정폭력, 아이를 둔 싸움 등 차마 욕 안 하고는 못 배기겠는 얘기들이 많았습니다. 그러한 이야기들을 통해 결혼의 의미에 대해 생각해보게 되는 것이 이 책의 주 목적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대한민국 사회에서 결혼의 의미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꼭 해야 하는 것이기에 그 의미는 많이 퇴색되어 왔죠. 비슷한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 대학에 가는 것, 아이를 낳는 것, 군대에 가는 것, 유교에서 관혼상제라고 하는 것들이기도 하죠. 의무가 되면서 의미는 사라진 겁니다. 반대로 의미를 찾으려는 사람들에게는 공격이 가해졌습니다. 대학에 왜 가야 하는지, 아이는 왜 낳아야 하는지, 결혼은 왜 해야 하는지, 왜 이혼은 하면 안 되는지. 최근 결혼한 지 얼마 안 되어 이혼을 하려는 연예인들이 화제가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물론 이 책은 사람들에게 비혼과 이혼을 권유하는 것처럼 읽힐 수도 있습니다. 작가가 얘기하려는 것은 결혼의 의미에 대해 신중하게 생각하고 현명하게 배우자를 선택하라는 것이지만 이야기를 받아들이는 것은 언제나 그렇듯 독자의 몫이니까요. 결혼할 수 없는 환경에서 억지로 결혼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해야 할 이혼이라면 해야죠. 그 때문에 이 책은 결혼을 하지 않은 사람들, 결혼을 후회하는 사람들 모두에게 좋은 메시지를 던져줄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특히 지나치게 얽매여왔던 지난 날들에 살고 계신 분들께 이 책을 선물해드리고 싶습니다. 단행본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건 인스타그램에 연재된 본 작품과의 차별점이 무엇인가입니다. 대부분의 단행본이 그렇듯 미공개 에피소드들과 작가의 에세이, 즉 후일담이 담겨 있습니다. 본 작품의 팬이라면 충분히 살만하지만 별 생각 없이 구매해서 알라딘에 보내기보다는 본 작품을 먼저 보신 후에 구매하셔도 늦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아, 가격은 13,800원입니다. 여기까지 우리 이만 헤어져요였습니다.